할렐루야. 5월 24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연이 되어라 하셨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삶 가운데 실천해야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삶 가운데 기뻐하는 일들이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감사할 일 또한 흔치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을까? 힘들 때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너무나 힘든데 그때 감사할 수 있는 방법은 이보다 더 힘들 수 있었다. 이보다 일이 더 안 될 수 있었다. 이보다 더 손해볼 수 있었다. 이보다 더 아플 수 있었다. 그러면 마음에서 생기가 살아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묘하죠? 땅을 파야 물이 납니다. 가뭄이 들었을 때는 반드시 땅을 파야 합니다. 땅을 파게 되면 물을 얻을 수도 있고, 그러다 비가 오게 되면 거기에 물이 고이게 됩니다. 두 가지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수록 기도를 멈추면 아니 됩니다. 힘들수록 형제와 대화를 해야 되듯이, 그래야 풀립니다.
사제간에, 친구간에, 연인 사이, 부자지간 힘들 때 대화를 해야 합니다. 얽히고 설켰을 때 대화를 해야 풀어집니다. 아니면 계속해서 골이 파여집니다. 그러다 시간이 흐르게 되면 축복이 날아갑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주시는 축복이 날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멀리했다. 예수님과 거리가 멀어졌다. 인생의 축복의 반 이상이 날아가는 거죠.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고 인정치 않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삶이 괴롭고 힘든 겁니다. 어디에서 괴로움이 시작되는지, 어디에서 힘듦이 시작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다리가 아프니까 계속해서 그 다리만 치료를 하는데 그 아픔은 허리에서부터 내려왔습니다. 알고 보면 경추, 요추에서부터 내려왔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그렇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coughs> 삶의 어려움을 풀어주는 말씀입니다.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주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인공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무엇을? 기뻐하는 마음을, 감사하는 마음을, 하나님과 대화를 멈추지 않습니다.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만이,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되새김할 때 인생의 문제가 풀어지고, 설사 인생의 문제가 다 풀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드라마와 영화를 보는 사람들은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주연들, 주인공, 어떠한 삶을 살아갑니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생각이 다릅니다. 악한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악한 생각을 합니다. 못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선인들은, 주인공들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억울할 때에도, 고통스러울 때도 말을 삼가하며 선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이 좋아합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삶이라는 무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주인공이 될까? 누가 주연이 될까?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열매가 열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음판에 잘 새기셔서, 아, 그래, 이번 주 말씀이 이거지. 아, 내가 주연이 되어보자. 주인공이 되어보자. 한마디로 성공하는 겁니다. 연예인들이 그냥 성공하겠습니까? 연기자들, 가수들. 목에 피어가 한 번은 나와야 합니다. 목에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배에서, 몸에서 부른다 그러죠. 오늘도 귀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혼자서 조용히 찬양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 입에서 진리가 선포되는 겁니다. 찬양은 다 진리입니다. 진리. 말씀입니다. 슬픈 노래를 부르고 듣지 마시고 찬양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불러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더욱 마음판에 새기시면서 한번 조용히 춤을 한번 춰보시길 바랍니다. 현실은 그러하지 않는데 기뻐하는 마음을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좋을 때 난리법석을 피우지 말고 좋을 때는 엄청난 애교 덩어리인데 힘들고 어려울 때는 완전히 얼굴이 거품다리입니다. 그렇게 살지 마시고 힘들게 어려울 때 애교 덩어리가 되어서 활기찬 삶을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할 것밖에 없고 그리고 그 감사를 모아서 기뻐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항상 기도를 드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능력과 권능을 다해 주셔서 꼭 삶 속에서 주인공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디션을 잘 통과하길 원합니다. 시험을 잘 통과하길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